증, 증상이 좀 어땠어요?
아니, 꺼놓고 계속 그 상태예요, 지금.
아, 그 상태예요? 그 전부, 물은 언제부터
이게 지금 몇 년 된 거예요. 이십일 년도부터 흐르기 시작했는데, 근데 입주가에서 자꾸 쏘- 고치신다고 고치시는 것 같았는데, 이게 물이 막 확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고였다 떨어져 이게 닦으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요? 음. 네네.
주변을, 저기 전등 주변을.
아, 물이 있어도 조금씩 닦았어요?
예, 떨어지면 닦고, 떨어지면 닦고.
네네.
그렇게, 그랬는데,
그런데 갑자기 그, 어, 어제 전등이 나갔어요?
예, 어제 그냥, 예, 어, 다다다다 타는 냄새, 그래서, 예, 환풍기 소리인 줄 알고 있다가, 갑자기 연기가 그쪽에 나오길래, 불을 얼른 껐죠.
아, 여기 타 있네요, 여기. 예. 어. 아이고, 이거 위험할 뻔했는데. 예. 아, 누수가 된 지는 오래됐고. 여기 건물 몇 년, 몇 년 됐어요?
팔 년 되지 않았어요?
팔 년?
칠 년? 팔 년?
어, 사모님 입주 때부터 계셨고요?
팔 년? 예, 근데 이게 짓고 일 년 있다 제가, 일 년 정도 있다 제가 들어온 거라.
어. 아, 그래요?
예.
그때는 안 그래. 처음에는 안 그랬어요?
예, 예.
어. 한 사 년 전부터 그랬다고요?
예, 한 이십일 년도, 예.
이십일 년, 이십일 년? 한 삼 년 된 거네, 그럼. 알겠습니다. 여기만 그래요? 다른 데는 괜찮아요?
예.
어, 오케이, 일단 확인해 볼게요. 네.
예.
이쪽, 어. 그때는 고치셨어요?
예, 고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다 고쳤고, 어, 이쪽은 괜찮고, 이쪽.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 몇 개죠?
두 개요.
두 개? 어. 저, 다른 쪽은 괜찮아요, 화장실?
예, 예.
예. 자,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 세면대 쪽 배관입니다. 여기도 오랫동안 누수가 된 흔적이 이렇게 보이네요. 예. 자, 이쪽은 바닥 유가 쪽 배관인데, 바, 여기 바닥 유가 쪽 배관도
예. 저희가 이분 칠 년, 칠 년 이상, 칠 년.
이쪽도 다 그러네요. 배관마다 다 그러네요. 지금 상태가 좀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배관마다 다 누수 흔적이 있어요. 어, 이거 바닥 쪽 배관이고, 이쪽은 지금, 어, <clears throat> 어, 세면대 쪽 배관이고, 여기는, 어, 똥배관입니다. 똥배관.
근데 혹시 저기 장마가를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그래서, 네.
어, 닦으면 괜찮고, 그래서, 어,
얼굴을 모르고 막 저기 하면 모르는데 알고 지내도 그렇게 한 개 도와주고 나서 고치신다고 막 그러니까 그러신.
어, 알고, 알고 지내세요?
네. 아니, 얼굴, 알고, 얼굴은 아니까.
어, 어, 이웃이니까.
예.
어. 근데 이제 또 <clears throat> 미안해서 말씀을 못, 못 하셨구나.
그러니까 막 사는데 피해가 가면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음, 근데 요거는 지금 조금 위험, 위험해요. 지금 상황은. 예.
내가, 내가 놀래가지고 <laughs> 볼일 보다가.
예. 아니, 저희들이 옥상, 저기 뭐야, 사다리 위에 올라갔는데 탄내가 나요. 지금, 지금도.
예. 아, 볼일 보다 막 다다다닥 나 환풍기 처음 소리 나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환풍기 먼지가 껴서 하고 내가 닦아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갑자기 그냥 불꽃, 위에서 불꽃 튀는 소리가 나면서.
음, 어,
<laughs>
지금, 지금 쇼트가 나서 지금 화재로 이어질 뻔한 그런 현장이 위험합니다. 어, 지금 냄새, 탄내도 굉장히, 어, 심하게 나고요. 옥상 이쪽 그 배관 쪽으로 해서 물 맺혀 있는 모습 보고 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누수 흔적이 좀 있네요. 네.